터널 안을 주행 중인 블랙박스 차량. 그런데 다마스 한 대가 깜빡이를 켜더니 앞으로 끼어듭니다. 그렇게 터널 밖으로 나오자 이번에는 뜬금없이 속도를 급하게 줄이며 급정거하는데요. 눈앞에 황당한 장면에 함께 속도를 줄이는 블랙박스 차량. 그 순간 뒤를 보고 깜짝 놀란 듯 핸들을 빠르게 틀었습니다. 알고 보니 뒤에 따라오던 트럭이 앞 상황을 알지 못한 채 속도를 줄이지 못해 그대로 다마스와 충돌해버린 건데요. 지난 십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죽다가 살아왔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영상입니다. 블랙박스 차량의 운전자인 글쓴이 A씨는 룸미러로 느끼는 공포가 어마무시했다며 당시 심정을 전했습니다. 사실 사고 이전 터널 안에서부터 다마스는 아슬아슬한 운전을 보였는데요. 터널 내 실선이 그어져 있을 경우 차선 변경은 불법이죠. 그런데도 선을 넘어 A씨의 차 앞으로 끼어드는 모습입니다. 해당 차량은 터널 밖을 나와서도 폴대와 이중선으로 차선 변경을 막아놓은 도로임에도 차선 변경을 시도하다 결국 사고가 나고 만 건데요. 급정거한 앞 차량의 속도를 줄이던 A씨는 룸미러로 뒤에서 트럭이 가까이 다가오는 걸 보고 급하게 핸들을 꺾었고 다행히 두 차 사이에 끼는 끔찍한 사고는 겨우 면할 수 있었습니다. 트럭 역시 급히 브레이크를 밟아 경미한 접촉사고로 끝났는데요. 해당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설마 폴대 사이로 나가려고 간보고 있던 거냐? 운전을 자기 마음대로 하는구나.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저런 운전자는 면허 뺏어라 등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한편 실선 차선에서 진로 변경 위반을 하거나 급격한 진로 변경으로 다른 운전자들의 정상 통행에 방해를 줄 경우 진로 변경 위반으로 범칙금을 포함해 벌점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.